반갑습니다. 3시에서 6시 사이입니다. 인생의 오후 3시, 가장 지혜롭고 깊이 있는 여러분의 시간이죠. 자, 오늘은 아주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시뮬레이션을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의 통장에 딱 5억 원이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퇴직금을 합친 금액일 수도 있고 평생을 안 먹고 안 입으며 모은 알토란 같은 노후자금일 수도 있습니다. 이 5억 원, 많다면 많고 적다면 적은 돈입니다. 강남 아파트 한 채 사기엔 턱없이 부족하지만 지방 소도시에 가면 떵떵거리고 살 수 있는 돈이죠. 문제는 이 돈이 여러분의 마지막 보루라는 사실입니다. 여기서 실수로 1억 원만 날려도 여러분의 노후 계획은 뿌리째 흔들립니다. 복구할 시간도 체력도 없으니까요. 그래서 50대의 5억 원은 20, 30대의 50억 원보다 더 무겁고 무서운 돈입니다. 그런데 주변을 보면 참 안타까운 일들이 벌어집니다. 이 소중한 돈을 가지고 누가 어디 땅 사서 대박 났다더라, 누가 코인으로 몇 배를 불렸다더라 하는 소리에 혹해서 몰빵 투자를 합니다. 결과는 말씀 안 드려도 아실 겁니다. 깡통 차고 평생을 후회 속에 살아가게 되죠. 그래서 오늘 저는 여러분께 약속드립니다. 대박나서 떵떵거리는 방법은 모릅니다. 하지만 절대 망하지 않고 매달 따박따박 월급처럼 현금이 들어오는 가장 안전한 5억 원 포트폴리오 황금 비율을 공개하겠습니다. 밤에 두 다리 뻗고 잘 수 있는 마음 편한 투자를 원하신다면 지금부터 제가 그리는 설계도를 머릿속에 그대로 복사해 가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50대 은퇴 포트폴리오의 핵심은 수익률이 아니라 현금 흐름입니다. 내가 일하지 않아도 이 돈이 나를 위해 일해서 매달 생활비를 벌어와야 합니다. 이를 위해 제가 제안하는 황금 비율은 2대 5대 3입니다. 전체 자산 5억 원을 20%, 50%, 30%로 쪼개서 각기 다른 임무를 부여하는 겁니다. 마치 축구 경기에서 수비수, 미드필더, 공격수를 배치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하나씩 뜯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20%, 즉 1억 원입니다. 이 돈의 역할은 철벽 수비수, 골키퍼입니다. 이 돈은 절대 잃어서는 안 되고 언제든 즉시 꺼내 쓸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람이 살다 보면 갑자기 암 수술을 해야 할 수도 있고 자녀 결혼 자금이 급하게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그때마다 주식을 팔고 부동산을 내놓을 수는 없죠. 그래서 이 1억 원은 원금 보장이 되거나 그에 준하는 초단기 안전자산에 넣어둡니다. 구체적으로는 1금융권 정기예금이나 하루만 맡겨도 이자를 주는 파킹통장 CMA가 정답입니다. 요즘 금리로 따지면 세후 3% 중반 정도 나오겠죠? 1년에 350만 원 정도의 이자가 생깁니다.
이건 수익을 내는 게 목적이 아니라 내 마음의 불안을 잠재우는 비상금이자 보험입니다. 두 번째 50%, 즉 2억 5천만 원입니다. 여기가 오늘 전략의 핵심, 바로 미드필더입니다. 이 돈은 매달 우리에게 생활비를 벌어다주는 현금 채굴기 역할을 해야 합니다. 여기서 나오는 돈으로 관리비도 내고 밥도 먹고 친구들 만나서 커피도 마시는 겁니다. 이 자금은 어디에 투자해야 할까요? 바로 지난 영상들에서 꾸준히 강조했던 현금 흐름형 자산입니다. 구체적으로 절반은 한국판 SCHD 인 미국 배당 다우존스 ETF에 넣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절반은 리얼티 인컴 같은 월배당 리츠나 맥쿼리 인프라 같은 인프라 펀드에 넣습니다. 이 종목들의 평균 배당 수익률을 보수적으로 4%에서 5%로 잡아봅시다. 2억 5천만 원의 5%면 연간 1,250만 원, 한 달에 약 100만 원 정도의 현금이 꽂힙니다. 국민연금 100만 원 받는다고 치면 이 돈과 합쳐서 월 200만 원의 기본소득이 완성되는 겁니다. 원금은 그대로 살아있으면서 이자만 빼먹는 구조. 이게 바로 우리가 꿈꾸는 마르지 않는 샘물입니다. 특히 이 자산들은 연금저축계좌나 ISA 계좌에서 굴려야 세금을 아낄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 30%, 즉 1억 5천만 원입니다. 이 녀석의 역할은 공격수입니다. 아니, 사회자 양반, 안전한 게 최고라면서 무슨 공격수냐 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은퇴 기간은 생각보다 깁니다. 30년, 40년은 살아야 합니다. 그동안 짜장면 값은 계속 오르고 병원비도 오릅니다. 인플레이션이라는 도둑이 내 돈의 가치를 야금야금 갉아먹습니다. 그래서 내 자산의 일부는 물가 상승률 이상으로 쑥쑥 자라줘야 합니다. 그래야 10년 뒤, 20년 뒤에도 내 구매력이 유지됩니다. 이 1억 5천만 원은 미국의 대표 지수인 S&P 500 ETF나 나스닥 100 같은 성장형 자산에 묻어둡니다. 당장은 배당금이 적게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역사적으로 미국 시장은 장기적으로 우상향했습니다. 10년 뒤 여러분이 70대가 되었을 때 이 공격수들이 자라나서 든든한 효자 노릇을 할 겁니다. 그때 가서 배당 자산이 부족해지면 이 녀석들을 조금씩 팔아서 쓰면 됩니다. 미래의 나에게 보내는 선물인 셈이죠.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5억 원이 있습니다. 1억 원은 은행 예금이나 파킹 통장에 넣어 언제든 쓸 수 있게 지킵니다. 2억 5천만 원은 배당주와 리츠에 넣어 매달 100만 원씩 월세를 받습니다. 나머지 1억 5천만 원은 미국 지수 ETF에 넣어 물가 상승을 방어하고 자산을 키웁니다. 어떻습니까? 아주 단순하지만 빈틈이 없는 구조 아닙니까? 이 포트폴리오의 가장 큰 장점은 시장이 폭락해도 멘탈이 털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주가가 빠져도 매달 배당금은 들어오고 비상금 1억 원이 든든하게 버티고 있으니까요.
반대로 시장이 급등해도 소외되지 않습니다. 공격수 자산들이 같이 올라가 줄 테니까요. 여러분, 투자는 복잡할수록 위험하고 단순할수록 강력합니다. 금융사 직원이 추천하는 이름도 어려운 복잡한 상품 가입하지 마십시오. 수수료만 비싸고 수익률은 형편없는 경우가 태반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린 이 2대 5대 3 비율만 지키셔도 상위 10% 안에 드는 훌륭한 자산 관리를 하시는 겁니다. 은퇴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돈 걱정 때문에 전전긍긍하며 사느냐, 아니면 시스템을 만들어두고 여유를 즐기며 사느냐는 지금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당장 내 자산이 어떻게 흩어져 있는지 확인해 보시고 이 황금 비율에 맞춰 재배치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든든한 노후 성벽을 쌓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주변에 은퇴 고민하는 친구분들에게 공유까지 부탁드립니다. 3시에서 6시 사이 여러분의 평안한 노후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